두 상수 에이비에 대하여 함수 에프엑스를 에프엑스는 이렇게 삼차 함수고요. 함수 에프엑스는 x는 삼에서 극값을 갖고, 자, 그러면은 삼에서 기울기가 영이 됩니다. 이렇게 에프 삼은 영. 그다음에 함수 x의 극대값 극소값의 합이 팔이다. a 플러스 b의 값을 구하시오. 자, 최고차항계수 양수인 삼차 함수입니다. 극값 갖는 부분이 이 부분하고 이 부분이 되겠죠. 일단 미분을 해서 삼을 대입해서 영이 된다는 거 이용해서 이제 a 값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미분을 하면 삼 엑스 제곱 마이너스 십이 엑스 플러스 a가 되고요. 자, 여기에 이제 삼을 대입합니다. 삼을 대입하면은 이십칠 마이너스 삼십육 플러스 a, 이 값이 영. 자, 이 값은 마이너스 구고요. 넘어가면 a 값은 구 이렇게 됩니다. 자, a 구 대입한 다음에 다시 자, 이 값이 영이 되는 값을 구해보면 삼으로 나눠보면은 x제곱 빼기 사 엑스 플러스 삼은 영이 돼서 인수분해해보면 이렇게 되고요. x값이 일과 여기 일과 삼, 삼일 때는 영이 됐죠. 그럼 일일 때도 영이 되는 겁니다. 여기서 보면 여기 x값이 일일 때와 삼일 때 이렇게 돼요. 그럼 일일 때가 극대가 되고 삼일 때가 극소가 됩니다. 그리고 이제 합이 팔이라고 했으니까 극대극소를 이제 구해보면 일을 대입합니다. 지금 a 값은 구 이렇게 구했어요. 일 대입하면 일 마이너스 육 플러스 구 플러스 b, 이렇게 해서 십에서 육 빼니까 사죠. 사 플러스 b. 그러니까 b 플러스 사가 극대가 되고요. 극소는 삼을 대입하면 됩니다. 자, 삼을 대입해보면 이건 이십칠, 육, 구, 오십사, 삼, 구, 이십칠 플러스 b. 자, 요거 더하면은 요거 이렇게 사라지고요. b가 남습니다. 자, b하고 b 플러스 사 더한 값이 팔이라고 했으니까 더해보면 이 비 플러스 사, 이 값이 팔이고 넘어가고 이로 나누면 b 값은 이가 되겠습니다. 자, a, b 더하라고 했으니까요. a, b 더하면 최종 답은 십일이 되겠습니다. 이상입니다.